장군아, 이거 추루 있고 이거 뭐 있고 뭐 먹을래? 뭐 그거? 오케이, 하나 줄게. 이리 와. 뭐 먹을래? 이번엔 뭐 먹을까? 선택해. 응, 선택해. 그거 줘? 아유, 치카도 잘하고 잘생겼고. 또 줘? 어? 뭐 추루 줘? 추루? 추루 먹을래? 뭐 먹을래? 뭐 먹을래? 이거 하나 줄까? 뭐 먹을래? 아이고. 아, 선택해. 뭐 줄까? 뭐 줄까? 응? 장군아, 뭐 줄까? 먹고 싶은 거. 그거 줘? 오케이. 치카를 좋아하네. 추루 안 좋아하나? 그래, 자리를 바꿨어. 어서 와. 빨리 먹고 와. 이것도 좀 먹어. 아니, 뭐 먹을래? 선택해. 뭐 줄까? 뭐? 그거 또 줘? 어허, 희한하네. 희한하게 치카치카만 먹네.